네, one tap의 기능. 이런 식으로 아까 Cleary 기능도 있었죠. Cleary. 구글 크롬의 좋은 확장 프로그램을 내가 선택적으로 쓸 수 있게끔 제가 어디에다가 다 모아놨냐면, 자, 저의 사이트에 니남교수 칠이공 놀이터에 들어오시면 여기 다양한 구글 확장 프로그램 돼 있죠. 직접 한번 들어가 보실까요? 다양한 구글 확장 프로그램 해놓고 스물다섯 가지를 제가 여기에 다 링크 해놨어요. 쭉 읽어보다가 교수님 잠깐 보실까요? 아, 라이트샷이 나는 좀 필요한 아이콘이다라고 한다면 여기 잠깐 보겠습니다. 잠깐 보겠습니다. 자, 라이트샷에 마우스를 올리면 실행이 되죠?
예.
보이시나요? 네, 실행이 되면 라이트샷을 눌러주면 구글 크롬 웹스토어로 연결되는데 이미 저는 추가되었다고 나오죠. 그럼 제가 한번 지워볼까요? 이 라이트샷을 제가 삭제하고요. 하니까 추가로 나오죠. 보신가요?
네.
자, 그러면 제가 추가 눌러주면 어떻게 되죠? 확장 프로그램 추가해서 다시 상단에 라이트샷 아이콘이 여기 붙어 있죠. 그러면 제가 실제 직접 마우스만으로도 캡처할 수 있다라는 얘기입니다. 이런 식으로 스물다섯 가지의 다양한 부분, 특히 이 피그툴박스는 아주 좋은 아이콘이에요. 우리가 블로그나 카페에 가보다가 보면 우클릭 막아놓은 게 많죠.
네.
여기에 보시면 우클릭 막힘 풀기가 있어요. 좌우지간 나가는 건 내 거 아니에요. 아무리 막아도 안 돼요. 다 풀려요. 우클릭 막힘 풀기, 어떻게 마우스를 갖다 대는데 안 풀려요. 여기 우클릭 막힘 풀기를 눌러주면 모든 것을 다 가져올 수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네. 그 다음에 또 여기 하나 짧은 유알엘 주소 만들게 돼 있죠.
예.
예를 들어서 저의 스마트 교수법 이 유알엘이 너무 길어요. 이걸 피크툴박스로 제가 한번 줄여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길죠? 지금 카페 스마트 교수법 티칭 길죠? 이걸 명함에 쓰기는 너무 길지 않나요?
맞습니다.
근데 여기서 구글 지오오지엘이라고 하는 이 여기에서 만들기 버튼을 눌러주면, 자, 어떤가요? 위에하고 밑에하고 많이 줄여져 버리죠?
네.
이렇게 해서 구글 크롬에서의 익스플로어에서는 알툴바의 기능이 메인이라고 한다면 구글 크롬에서는 여기 피그툴박스가 메인이다라고 보시고요. 이 카페에 스물다섯 가지를 제가 추천했기 때문에 쭉 넘겨보시다가 에버노트 웹 클리퍼, 자, 에버노트 계정만 있으면 좋아하는 뉴스 보다가 다 에버노트 클리핑으로 집어넣을 수도 있죠. 네, 이렇게 해서 스물다섯 가지 아주 요긴한 것만 제가 모아놨기 때문에 교수님들 쭉 보시다가 아, 나는 이게 필요하다. Add block 돼 있죠? 그러면 마우스가 실행이 되어지니까 그 실행되어진 부분을 따라가서 플러스 무료만 눌러주시고 위에 아이콘 붙여 쓰시고 필요 없으면 그냥 삭제시키고요. 예, 굉장한 유용한 프로그램이 익스플로러의 사망선고 대신으로 지금 나오고 있는 브라우저의 구글 크롬 확장 프로그램. 특히 크롬 확장 프로그램을 가면요. 웹스토어를 가면 여기 보십시오. 여기 가서 교수님들의 관심 검색을 통하면 다양한 이 크롬 확장 프로그램이 계속적으로 개발이 되고 있습니다. 예, 나의 브라우저를 좀 더 스마트하게 활용하기 위해서는 이 웹스토어에 가서요. 계속 검색을 통해서 교육 쪽을 한번 볼까요? 교육 쪽을 한번 찾아보면 다양한 이러한 크롬 앱들이 준비되어 있는 거. 여기에서 스마트한 어, 이제 브라우저의 활용 팁을 빼보는 것도 굉장히 좋다 이겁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제 구글 확장 프로그램을 써야 되는 부분에 말씀을 드렸고요. 교수님들이 이제 수업하실 때 뭐가 필요하죠? 이제 아이스 브레이킹으로 쓸 수 있는 다양한 영상들이 좀 있으면 좋겠죠. 중간중간 애들의 동기 유발도 하고요. 그래서 공지를 띄워놨어요. 전체 글보기에 가보면 제일 바탕화면에 뭐 돼 있죠? 공지를 제가 했어요. 제일 밑에 여기 아이스 브레이킹으로 사용할 수 있는 다양한 동기유발 영상 돼 있어요. 자, 여기에 일만 시간의 법칙에서부터요. 유튜브에 있는 것을 다 갖다 링크를 걸어놨어요. 그래서 적당 적당하게 어떤 상황에 애들이 지칠 때 이런 동기 유발에 이런 영상으로 이제 아이스 브레이킹을 갖다 쓸 수 있게끔 제가 모아놓은 거. 이것도 상당히 편리하게 쓰시더라고요. 네. 저는 근데 여기 올려놓은 것만 아니고 매일 아침에 클래스팅에 좋은 영상을, 동기유발의 영상을 매일 아침에 애들한테 올려줍니다. 그러면서 학교 오면서 그냥 학교 오는 것이 아니고 그러한 동기유발의 영상을 듣고 보고 코멘트를 달면 또 다른 학생들이 또 그 코멘트를 보고 오고요. 네, 이렇게 해서 에스엔에스가 우리